타미야, 우리 어디 가요?
이스타요.
아니, 대공원.
대고야 타요.
어, 대공원. 대공원에 가요. 자, 어디 가요?
스위스.
자, 대공원.
대고야.
하미야, 먹을래?
하지마.
번데기 안 먹어?
싫어, 그래.
야.
이거 싫어?
싫어.
어, 싫어.
에헤, 귀여워.
너가 들어.
뭐 먹어? 솜사탕 먹어요, 그래.
우유.
우유? 어떻게?
이거 봐라.
아, 이거 받아. 아빠가 좀 받아줄래요?
이야, 이거자.
어, 그래, 갔다 와. 하미 갔다 와. 엄마는 여기서 번데기 먹고 있을게. 응.
엄마가 이거자.
아, 엄마 같이 가자. 알았어. 치워, 그래.
기차 하고 좀 아빠 같이.
아, 그래, 알았어. 기차 하고 싶어. 아, 그래, 기차 타러 가자.
This stop is for Seoul Park Zoo, Botanical Garden, and National Museum of Contemporary Art.
여기서 내려야 되지 않아?
산림욕장 캠핑장 테마가든 가실 분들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알았어.
나 진짜야.
분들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서울랜드입니다. 다음 서울.
하미야, 출발해주세요. 그래. 출발, 그래.
그만.
그렇지? 어? 그러니까.
도착할 곳은 테마공원 서울랜드입니다.
네. X, X. 네네네.
아. 어, 냄새 맡았어? 우와.
오, 예요.